찬송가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347장 찬송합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10장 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59페이지 레위기 10장 8절로 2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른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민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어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으므로 이런 일이 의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다같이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8절부터 11절까지는 회막에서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를 추가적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 앞에서 나온 불로 인하여 죽임을 당한 후에 회막에 들어갈 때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은 이걸 통해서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는가 하는 것을 추론하기도 합니다. 제사장 위임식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다른 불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기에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성소의 분향단에서 분향하기 위해서는 성막들의 제단에서 불을 가져와야 됩니다. 성막에는 제단의 불 밖에 이용할 다른 불은 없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이것을 몰랐을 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불은 도대체 어디에서 나온 불인가? 이것이 문제입니다. 당시에는 성냥도 없었고 개인적으로 휴대할 수 있는 불도 없었습니다. 처음 제사장 업무를 시작할 때에 그들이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는 계속해서 모세에게 묻고 또 묻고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불을 사용하는 나답과 아비후가 어떻게 그 불을 사용했는가, 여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서 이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다른 불이라는 것은 다른 종류의 불이 아니라 다른 방법의 불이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불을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독주와 포도주를 마심으로 말미암아 취한 상태에서 성막에서 분향하다가 죽임을 당한 것으로 보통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9절에서 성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래서 죽임을 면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일반 백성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정결과 거룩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규례를 가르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지금 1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12절부터 15절까지는 모세가 제사장이 취할 수 있는 제물의 종류에 대해서 지금 반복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핵심은 16절 이후의 사건을 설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모세는 속죄제로 드린 제물 중에 제사장이 먹어야 하는 고기를 찾았습니다. 대제사장이 드리는 속죄제물은 다 불살라였지만 회중이나 또는 일반 백성들이 드리는 제물은 제사장이 먹어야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것을 먹지 않고 불살라 버린 것입니다. 이에 모세는 노하여 아론을 책망합니다. 제사장이 제물을 먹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제사의 한 부분이고 그걸 다 먹어야 제사가 완성되는데 꼭 해야 되는 일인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런 책망입니다. 그런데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임의로 그걸 불태워버렸기 때문에 분명히 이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다. 사실 이들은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나답과 아비후처럼 죽임을 당해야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에 아론이 대답하기를 나답과 아비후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서도 하나님 앞에서 죽었는데 내가 어떻게 이 속죄제 제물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말의 뜻은 나답과 아비후가 위임식을 통해 제사장으로 임명되었지만 그들도 그 죄로 말미암아 죽었다면 아버지로서 나도 죄인임에 당연한데 내가 어떻게 죄인이 되어서 감히 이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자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 그냥 태웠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모세가 아론의 말을 좋게 여겼다라고 말하고 이것은 곧 하나님이 인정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나답과 아비후 사건과 아론의 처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자가 어떤 자세로 지켜야 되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율법 규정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의 자세로 그 율법을 지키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아론은 먹어야 하는 속죄제물을 먹지 않았지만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차이점은 그들의 율법 규정을 제대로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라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의 율법을 대했느냐, 여기에 차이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신 상태에서 거룩하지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대했고 업무를 수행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성막에 들어가서 그들이 행한 것은 율법 규정에 어긋나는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의 자세가 그렇게 거룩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반대로 아론은 속죄 제물을 먹어야 했지만 먹지 않았습니다. 분명 율법 규정을 어긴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론은 자신이 자격이 없는 죄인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한 것이고, 이 아론의 처신은 하나님의 제사장이 어떤 자세로 하나님 앞에서 그 업무를 감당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올바른 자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성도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말씀 하나하나를 잘 분별하고 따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의 자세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려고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인됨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말씀을 내가 한순간도 제대로 순종하고 지킬 수 없다라는 그런 마음의 자세로 말씀을 받고 말씀을 순종하려고 할 때에 그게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로 내가 성도답게 살 수 있고 믿음을 지킬 수 있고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그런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론의 처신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지키고 율법에 순종하는 것은 그 방식이 아니라 그 마음의 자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죄인됨으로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순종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이 나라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전쟁으로 피폐해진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 새해를 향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